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미니 에스이 컨셉트가 도심형 전기차에 맞춰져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그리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프리미엄 전기차들이 긴 거리를 주행을 하고 그리고 빠르게 달리는 거에 초점을 맞췄다면 미니는 좀 컨셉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미니 역시 전동화 시대에 돌입을 하게 되면 순수한 전기차 브랜드로 거듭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우리는 짧은 거리를 주행을 하지만 도심 주행 그리고 fun driving에 있어서 무게를 늘리지 않고 배터리 용량을 조금 줄이면서 오히려 더 재밌는 운전을 할 수 있게끔 원래 우리 미니가 가지고 있었던 컨셉을 해치지 않겠다. 차체 크기가 애초에 작다 보니까 이거를 더 이상 키울 수도 없고, 이미 일 세대 미니 그리고 그 전에 로버 미니에 비하면 이미 많이 커졌거든요. 여기서 이제 크기를 더 키우게 되면 미니라는 이름을 약간 버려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라지 뭐 이렇게 뭐 미디움 이렇게 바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크게 커졌기 때문에 이 작은 차체 내에서 빠르게 달린다, 뭐 운전이 재밌다, 요걸 넘어서서 라이프 스타일에 좀 더 집중하고 있는 듯한 어, 그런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 미니로 과연 우리가 요즘에 대세로 뜨고 있는 새로운 트렌드인 차박이 가능할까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전에 조사를 좀 많이 해봤어요. 과연 이걸로 차박이 될까?
저는 정말 불가하다고 봤거든요.
네. 저도 불가능하다고 봤는데 방법이 또 있더라고요. 우리가 미니 에스이를 가지고 차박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 저희가 이 미니를 사실 타보니까 인증 주행거리가 백오십구 킬로미터밖에 안 되죠.
대전도 못 간다는 그 유명한 전기차 아닙니까?
네. 배터리 용량 자체도 이제 되게 쬐끄만한 배터리가 들어가져 있고, 공차 중량이 근데 가벼워요. 전기차들은 거의 이 톤에 육박하거나 혹은 이 톤에 넘어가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미니 에스이 같은 경우는 천오백 킬로미터도 넘지 않아요.
천삼백구십 킬로미터라서 일반 미니하고 비교해도 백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미니 에스이를 타보니까 생각보다 전비가 괜찮더라고요. 인증받은 주행거리는 백오십구 킬로미터지만 실제로 주행했을 때는 거의 이백 킬로미터 정도는 주행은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 미니 컨셉에 맞춰서 도심 주행을 계속한다면 이백 킬로미터 이상은 또 갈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이게 또 운전이 재밌어요.
미니 본연의 그 운전 재미를 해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맛이 살아있기 때문에 어, 계속 가속 페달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악셀 페달을 계속 이렇게 세게 밟으면은 이게 또 전비가 떨어질 수도 있는 뭐 그런 단점 아닌 단점을 가지고 있다. 미니 에스이는 미니 쿠퍼 S를 전기차 버전이죠. 그러니까 쿠퍼 S는 미니 중에서 약간 중간 정도 단계에 위치하고 있는 살짝 고성능, 약간 스포츠성이 가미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일렉트릭이라는 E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이 뒤에 보면 배지가 있어요. 전기차 버전에는 이 배지가 붙는다고 해요.
돼지코 모양이네요.
약간 그 전기 콘센트를 좀 닮아 있는 듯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S에도 레몬 색깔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반 내연기관 미니와 동일하게 크롬을 다 없앤 모습이네요.
그리고 휠 자체도 이게 클래식 모델은 좀 더 그냥 내연기관하고 가까운데, 지금 저희가 시승하고 있는 모델 같은 경우는 좀 더 전기차스럽게 공력 성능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한 디자인의 휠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여기 또한 이제 레몬 색깔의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다. 그리고 이 원래 주유구가 있었던 위치에 디씨 콤보 급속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충전구 같은 경우에 보통 내연기관 기반으로 만들면 보통 앞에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미니는 좀 길이가 짧아서 그런지 뒤에 좀 어렵지 않게 배치할 수 있었던 것 같죠?
아마 배터리를 바닥에 전체 다 깔지 않고 T자 형태로 이 열 시트 바닥 그리고 센터 콘솔 사이 이렇게만 이제 배터리를 배치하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제 충전 포트를 넣을 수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이드 미러 역시 flag 타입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 사이드 미러도 레몬 색깔로 들어가져 있고 이 옆에 붙은 S 배지도 레몬 색깔입니다. 그리고 전면에 위치한 이 S 배지도 레몬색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기존의 미니하고는 어, 디자인적으로는 거의 동일하지만 디테일을 좀 매만지면서 우리는 전기차다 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 도어잖아요. 이제 미니가 파이브 도어 모델도 있는데 에스이는 쓰리 도어로만 나옵니다. 뭐 나중에 추후에 되면은 뭐 컨, 컨트리맨도 나오고 클럽맨도 전기차 버전이 나오겠고 파이브 도어도 나오겠지만 일단 지금은 쓰리 도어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제가 호빈 기자를 뒤에 앉아보라 그랬어요. 어떻게 하냐면 이 이 열 시트 등받이 뒤에를 이렇게 젖히면 이 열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게 되어져 있거든요. 네, 타보시죠. 네. 이렇게 들어가고 지금 이제 일 열에 사람이 앉으려면 이렇게 밀어야 되죠. 제가 일 열에 앉으려면 지금 딱 요 시트 포지션이 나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앞으로 좀 양보를 해줘야겠죠?
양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양보를 해주면
어 그러면은 이 가운데 보면, 시트 가운데를 보면은 이렇게 네. 무릎 때문에 살짝 파놨거든요.
네.
그럼 고기를 기준으로 무릎이 하나 정도 딱 네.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운전 포지션에 앉아봤을 때는 이거보다 더 뒤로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운전 포지션 아까 잡아봤었는데 이렇게 살짝 뒤로 가면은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가지 않고요.
네.
공간이 한 요 정도 남습니다. 네. 그 이렇게 파인 곳을 기준으로 양옆으로 하면은 딱 맞고요.
네. 그리고 이 열을 위한 편의 장비는 컵홀더 세 개?
양쪽에 하나씩, 그리고 가운데에 하나 이렇게 있고요. 아이소픽스는 있습니다. 어. 핸드그립 같은 거는 없고요. 근데 옷걸이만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렇게 창문 크기가 네. 이렇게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
네.
이렇게 좁은 공간이지만 개방감을 조금 마련을 해놔서 음. 조금 덜 답답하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차가 신기하게 reclining 기능이 있습니다. 아주 수동으로 reclining을 해야 되는데 그거 앉아 계세요. 자, reclining은 이 트렁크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를 reclining을 할 수가 있는데 등받이에서 좀 떼주시죠. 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제낀 다음에 어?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는 레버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reclining이 됩니다. 요만큼의 reclining이 되는데 짐 공간이 조금, 예, 한 요 정도?
그러니까 보통은 reclining을 승객이 편하고자, 앉은 사람이 편하고자 하는 게 reclining이라는 거 알고 있었는데 네. 미니의 reclining은 좀 짐을 위한 기능인 것 같네요.
자, 이제 내려보세요.
또 엄난한 모험을 떠나야 됩니다. 엄난하다. 아. 아.
네, 이런 식으로 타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오늘 메인 주제, 미니 에스이에서 차박을 어떻게 하냐. 음. 일단 먼저 이 위에 있는 luggage screen을 떼야겠죠? 네, luggage screen을 떼서 잠깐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reclining을 할 때 사용했던 이 고리를 제껴서 앞으로 이렇게 시트를 접으면 육 대 사 폴딩을 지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 그러면 이 luggage screen 어디다 놓냐? 네, 이 luggage screen은 이 밑에 공간이 또 있습니다. 딱 넣고, 그러면 아까 봤을 때 이 단차가 좀 있잖아요.
단차가 거의 시트 두께 정도만큼 되는 것 같아요.
네, 거의 한 칠, 팔 센티미터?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깝게 단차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바닥에 luggage 들어 올리면 꽤 평평해지죠?
어, 아주 평평해졌는데요?
자, 이렇게 앉을 수는 있어요.
그게 요즘 흔히 말하는 이제 차크닉 정도가 될 수 있고.
네, 여기서 앉아가지고 라면 한 사발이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아, 이렇게 앉아 있다가 아, 좀 좁아, 눕고 싶어 하시면 그냥 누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게 누워야 되는데, 어? 이거 이렇게 돼. 머리, 머리도 뭐야 이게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게 조금 내려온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 앞으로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이만큼 되는 테이블을 여기다 딱 펼친 다음에 매트를 이 머리 끝에부터 여기까지 연결을 해요. 그래서 이제 테이블을 놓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거 인터넷에서만 봤는데 이런 간단한 높이 조절용 테이블 이렇게 놓고 사전에 한번 해봤더니 높이 딱 맞아요. 지금 이게 높이를, 다리 높이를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테이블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으로 위로 높이니까 맞죠? 지금 이렇게 높이가 맞아졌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한 단차가 있잖아요. 뭐 여기를 이제 에어매트를 깔아도 되겠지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사무실에서 나뒹굴고 있던 이 나무 판때기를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대면은 딱 맞죠? 그 다음에 요 정도 굴곡은 이제 에어매트나 자충 매트를 깔면 해결이 되는데, 어, 오늘은 그 매트들보다 조금 더 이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담요를 준비를 했습니다. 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누울 수 있게 되는데, 사실 이 테이블이 뭐 강한 튼튼한 테이블도 있겠지만 이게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면 아, 후! 딱 맞아요. 딱 맞죠? 어, 잠이 오네. 잠을 자려면 여기다가 이제 차박 텐트 같은 걸 쳐야겠지만, 어, 차박 텐트 굳이 치지 않아도 그냥 차크닉 갔을 때 테이블에다가 놓고 의자 놓고 좀 뭐, 뭐 먹고 마시고 하다가 졸릴 때 있잖아요. 이렇게 붙이시고 이렇게 누우면 됩니다. 이렇게 불편하게 해가지고 장점이 뭐가 있는데 이렇게까지 공들여서 해야 되냐. 전기차만의 또 장점이 있죠.
덥거나 춥거나 할 때 시동을 걸어도 엔진이 돌아가는 게 아니니까 뭐 그런 에어컨이나 히터 같은 것을 좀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죠.
다만 이제 유틸리티 모드는 따로 없기 때문에 그냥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가 되긴 해야 되는데, 시동을 걸어도 사실 문제는 없죠.
그렇죠.
어차피 배터리를 쓰는 거니까 뭐 매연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공간을 덮이거나 시원하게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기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를 이렇게 닫을 수는 없지만 연 상태로 차박은 가능은 하다. 예, 가능은 하다. 이렇게 작은 차도 가능은 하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미니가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도심형 전기차, 짧은 주행거리, 이걸로 어딜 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재밌다. 우리가 올 때도 얘기를 했지만 이게 이 인승으로만 탄다면 그냥 이 열 공간을 그냥 짐 공간으로 이렇게 넓게 쓴다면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뭐 가방 같은 거 이렇게 바로 둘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짐을 넣었다 뺐다 할 때도 충분히 편하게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명이서 타기에는 좋은 도심형 차, 전기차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미니 쿠퍼 SE 모델의 체험기 차박 가능한지 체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험기?
이상으로 카가의 남현수였고요.
네, 저는 안 보이지만 유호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